안녕하세요. 윤이TV의 윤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거 묻었네요. 치우고 오겠습니다. 닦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렇게 잘 해놨고요. 자, 오늘은요, 바로 짠! 이렇게 오늘은 수박 종이스퀴시, 아니, 종이스퀴시 맞네. 아, 종이스퀴시를 가져왔어요. 자, 이거는 방금 만든 건데요. 비닐 안에 넣었어요. 느낌은 안 좋아요. 별로. 느낌은 좀 별로예요. 별로. 이게 만지면, 이제 만지면 만질수록 느낌 좋아져요. 계속 만져야지. 계속 만져야 돼요. 계속 만져야지 이게 더 말랑말랑해집니다. 오늘 앞엔 제가 알죠? 아까 그거? 제가 그걸 한번 해봤습니다. 잘 안 맞을 거예요. 아, 거의 안 맞을 건데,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해해주세요. 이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좀 예쁘게 그렸어. 좀 예뻐. 수박 종이 스케치가 이거밖에 없고 다시 내가 더 그렸는데 더 이상했는데 이게 제일 예뻤어요. 근데 사실 이것도 종이 스케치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그냥 종이 스케치 아니에요. 확대 수박 이것도 확대해볼까요? 확대. 이렇게 하는 것도 예쁜데? 아, 괜찮은데? 이렇게. 느낌은 그래도 단단한데 느낌이 별로인데 그렇게 별로진 않고요. 괜찮아요. 바삭바삭한데 원래는 다른 거는 제가 기다려보세요.
비닐로 만든 종이 스퀴시, 이거 치즈 종이 스퀴시인데 걔 엄청 만져가지고 지금 번졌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처음엔 느낌 안 나는데 만지면 만질수록 느낌 좋고, 이게 저건 너무 이게 원래 만들려고 하던 크기보다 너무 작아요. 아 진짜 여러분, 화면보다 더 작거든요. 이게 사실 화면에서는 좀 커 보이는데 <gasps> 제 입보다 작습니다. 제 이거 손가락 한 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려줘요. 이렇게 두 개만 하면 엄청 다 가려져가지고 완전 작아요. 이게 너무 작습니다. 너무 작아요 이게. 그래서 느낌이 더 안 좋아요. 이게 치즈 스퀴시가 훨씬 더 느낌이 좋아요. 갑자기 수박 종이 스퀴시 소개하다가 치즈까지 소개할게요. 치즈는 이제 수박보다 더 느낌이 지만 요거는 수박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카톡이 울리네요. 소리 나는 거 죄송합니다. 수박. 어? 잠시만. 됐어. 수박. 아까 전이 더 낫네요. 뭐가 묻었어 이거 어떡해. 망했다 이거 어떡해 여러분, 이거 어떡해요. 어떡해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여러분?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어떡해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어떡해 여러분. 어떡해. 어떡하죠 여러분? 화면이 이상해요. 어제. 어떡해 어떡해 이거 어떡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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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야지 그냥. 내 손도 이상하게 나오네.
확대샵이었습니다. 이때까지. 몰랐습니까? 몰랐어요? 당연히 알겠지, 봐봐요. 확대 안 한 거, 확대한 거. 차이가 없어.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수박 종이스퀴시 소개가 끝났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 솜이 지금 없어가지고 제가 비닐로 넣어놨거든요. 비닐로 넣어도 느낌이 좀 괜찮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비닐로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느낌이 짱짱 좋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똑같죠? 아까처럼 똑같지만 한 번 더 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